자, 올림포스 일 십삼 과 핵심 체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능 analysis 문제는요. 관계없는 문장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주제는 뭐냐면 진화적 관점에서 보면 공격이라는 것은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유연성을 보인다. 그걸 갖다 영어로는 adaptive하다 그럽니다. 자기한테 이익이 될 때는 공격하고 이익이 되지 않을 때는 공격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때그때 틀리다라는 얘기. 그런 걸 adaptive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중요 단어가 되겠고요. 해석은 안 하고 핵심 체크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adaptive라는 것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적응한다라는 단어니까 flexible 아니면 조정 가능한 adjustable, adaptable은 있고요. 그 다음에 elastic, 유연한 의 뜻이 되겠죠. 이런 단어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가장 근접한 단어는 adaptive하고 adjustable 정도, flexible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표현을 바꿀 수 있다는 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게 왜 adaptable 하냐? 그러면은 자신에게 이익이 있을 때는 이 공격성이랑 aggression이란 게 이익이 있을 때 남을 공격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어, 원하는 짝을 위한 경쟁이 격렬할 때 intensive가 아닙니다. intense입니다. se 조심하시고요. strong 이란 단어도 마찬가지 뜻이 되겠죠. 강할 때 이기는 한 가지 방법은 얘가 주어가 되겠고요. is가 동사가 되겠어요. 그것은 공격을 통하는 것이다. 그래서 through란 단어 쓰고 있고요. 라이벌에 대한 뭐 이런 게, 이런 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공격했을 때 can yield는 produce의 뜻이 되겠죠. 어떤 결과를 산출하다의 뜻이 되겠고 beneficial outcomes니까 이익이 되는 그런 결과 아니면 result란 표현과 outcome 같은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결과를 낳을 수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파괴적일 경우, 자기한테 손해가 될 경우는 공격 본능을 억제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격 본능은 adaptive하다. 그때그때 틀려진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내용이 바뀌니까 이 부분 빼고 받기 나올 수 있습니다. On the other hand 외워야 되겠죠. 반면의 뜻이 되겠고요. living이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required 얘가 동사니까 s 붙이고 있고요. require는 목적어 to의 오형식 구조로 쓰던가 require 목 ing를 갖다 쓰죠. 그래서 억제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공격적인 행동을 억제한다. restrain 이란 표현을 쓰고 있고요. contain도 억제한다의 뜻이 있습니다. 무엇을 담다의 뜻인데 억제한다. 그래서 containing 아니면 regulating 규제한다. 이것도 역시 억제한다 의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그런 단어 바꿔 쓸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being은 동명사 주어가 되겠고요. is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모든 도발에 대해서 provocation, 그럼 남을 자극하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stimulation 아니면 challenge에 대하, 대해서 공격적이 되는 것은 의 뜻이 되겠죠. is 그것은 adaptive 하지 않다. 그래서 적응적이지 않다. 상황에 맞지 않다. not adaptive니까 뭐 예를 들면 rigid하다, 뻣뻣하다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can greatly disrupt and destroy, 파괴한다 이 뜻이죠. 사회생활을 파괴하게 된다 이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는 소유하게 되는데 effective internal, external이 아닙니다. 내부적인 시스템을, 효과적인 내부적인 시스템을 가지게 되는데 for restraining anger, And the obvious aggression이니까 화를 억제하고 명백한 obvious랑 apparent, overt 이런 것들이 노골적인 뜻이 되겠죠. 그런 공격을 억제하는 내부 시스템을 가지게 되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얘네들은 묘사될 수 있는데요. 어, 묘사하다, delineate, 설명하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바꿔 쓸 수 있고요. depict, 묘사하다 이 뜻이 되겠고요. illustrate, portray, 이것도 역시 묘사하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단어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고요. 내용상 뭐 이 부분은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단어는 바꿀 수 있습니다. Self-regulation, 자기 억제로서 와 self-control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얘기죠. 가리키는데 우리의 능력인데 역시 규제하는, 컨트롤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regulate라는 단어는 규제하다, 컨트롤하는 능력을 키우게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Practice 원은요, 어, 주제를 영어로 한번 써봤습니다. The reason people have had bad habits detrimental to survival. 자기한테 몸이 나쁜 습관을 사람들이 계속 가지는 이유. 아니면요, we crave for, 우리는 갈망한다. More stimulants, 더욱 큰 자극제를. 언제? Happy chemical, 우리의 행복한 어떤 화학물질이 is metabolized, 대사되었을 때, 즉 다 없어졌을 때 더 큰 자극을 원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incessant, 끊임없는 아니면 과도한 indulgent, 탐닉하는 행복한 습관, 따옴표 썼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행복한 건 아니겠지만 행복한 습관을 더 요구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주제는 이렇게 표현해 봤고요. 자, many people have habits that are bad for survival. 이게 이제 주제가 되겠죠. 어, 우리 생존에 나쁜, 나쁜, 여기 보면 detrimental, 제가 harmful이라는 단어도 썼는데요. 그런 습관을 많은 사람들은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 문장은 빼고밖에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런 우리가 뭔가에 행복한데, 과자를 먹었으면 행복하죠. 근데 그 행복한 화학물질의 분출이 끝났을 때, finished란 단어를 써도 괜찮고요. 뭔가 잘못됐다라고 느껴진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다시 기분 좋아질 reliable 아니면 dependable, 믿을 만한 확실한 방법을 찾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을 빼고 밖에도 괜찮겠어요. 무슨 내용이냐면은 예전에 효과 있었던 어떤 것도, 그죠? has, a, has built, 만들어냈다. A pathway, 어떤 통로를 네 두뇌 속에 어떤 경로를 만들어냈다라는 표현을 갖다 쓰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과자 먹는 것부터 여기서 from to가 쓰이고 있는데요. 이 to는 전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xercise 쓰면 안 되고요. 운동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라고 해서 동명사를 써줘야 됩니다. 전치사 뒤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 그죠? 근데 문제가 되는 거는 이 문장도 빼고 받기 가능하죠. 이 중 어느 것도 너를 행복하게 만들 수 없는데 항상이 중요한 단어가 되겠죠. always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너를 행복하게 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두뇌는 그런 식으로 계속 사람을 갖다가 행복하게 만들진 않기 때문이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모든 every 다음 단수명사 단수동사 쓰고 있고요. 행복한 그 분출은 빠르게 소비된다 이 뜻입니다. 신진대사된다는 것은 그래서 consumed, 라고 써도 되고요. drained, 뭐 물, 물을 배수하다 이 뜻이 되겠죠. 다 빠져나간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바꿔 쓸 수 있겠고요. 너는 이 부분이 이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죠. 더 행복하기 위해서 더 많은 것을 해야만 된다. 그래서 결국, 그래서 결국 이 부분이 중요 부분이 되겠어요. 이 부분이요. 그래서 너는 end up 혹은 wind up ing는 결과적으로 뭐뭘 하게 된다. 행복한 습관을 과도하게 하게 된다. 그죠? excessively라는 단어를 가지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가냐, 그게 불행한 지점까지 간다. 그 지나치게 행복을 추구하다 오히려 불행해지는 정도까지도 계속 우리는 중독된 듯이 그 행복한 행동을 하게 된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Practice 투는 생명공학 때문에 식물, 동물, 인간이 어떠한 이점을 누릴 수 있는지에 관해서 어, 순서대로 지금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없는 문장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끊어놨습니다. 내용이 나, 내용이 바뀔 때마다. 그래서 이 부분 단락 구성 좀 익혀놓으면 되겠습니다. 생명공학은 가능성을 열었는데 식물과, 처음에 식물이 나옵니다. 동물과 그 다음에 동물이 나와요. 인간의 환경을 순서대로 나오고 있죠. 만드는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 이 표현이고요. 관계대명사절이 나오고 있죠. In which, 그 환경 안에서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환경이 되겠죠. 그래서 in which we would like to, 어, we would like 다음엔 to를 합니다. 이걸 ing로 고치면 안 되겠어요. feel like는 ing를 쓰지만 would like는 to를 갖다 써야 되죠. 뭐뭐 하고 싶다. 그래서 일단 식물을 보면은 만들어질 수 있는데 여기서 that이 선행사가 좀 떨어져 있는데요. that이 plants가 선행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resist s 같은 거 붙이면 안 되겠어요. resist는 전치사를 뒤에다 써도 안 됩니다. resist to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질병에 저항할 수 있는 식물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 다음에 resist하고 use하고 and produce가 세 개가 연결돼 있어요. 이 세 개 중에 어느 하나도 s 쓰면 안 됩니다. 더 edible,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어, 만들어낸다 이 표현이 되겠죠. 비슷한 현상이 아 occurring, occurred 쓰면 안 됩니다. occur는 happen은 수동태 쓰면 안 돼요. 동물에게도 발견되는데 이제 동물 얘기가 나오는 거죠. 예를, 예를 들면 젖이 잘 나오는 젖소를 만들어서 방목을 하는데 풀을 뜯어먹는 데 대한 압력을 줄이고 풀을 덜 뜯어먹게 되니까 야생 생물에 관한 공간을 더욱더 확보시킬 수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More room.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인간에 관한 얘기인데요. When it comes to ing 굉장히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뭐뭐에 관해서 말하자면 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mproving 아니면 enhance에서 ing 붙여서 enhancing humans 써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eliminate는 제거하다 의 뜻인데 do away with 아니면 remove 아니면 displace 이런 단어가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유전 질병을 없앨 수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Go on to ing입니다. 계속해서 뭐뭐 하다의 뜻이 되겠죠. 더 나은 무엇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ing 기억하시고요. 똑같은 테크닉이 allow 허용하는데, 자, 이 부분에서는요, replace A with B입니다. 원래 A를 B로 대체하다인데 여기 명사로 쓰이고 있죠. 대체를 허용한다. 그럼 무엇을 무엇으로, A를 B로, 이 순서 잘 기억해야 돼요. 앞에가 replacement가 명사니까 of를 써서 의미상 목적어를 표시해 주는 거죠. 약간 약한 유전자를 강한 유전자, 우월한 유전자로 바꾸는 것을 허용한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중간에 괄호에서는 allow 목적어 to 역시 기억하시고요. 표현을 바꾸면 allow the substitution of superior ones for slightly inferior genes. 어, substitute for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B를 없애고 A를 집어넣는 겁니다. Replace A with B는 A를 없애고 B를 집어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substitution of superior ones for slightly inferior genes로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조금 어려워서 안 나올 것 같긴 하지만요. Practice 삼 보겠습니다. 어, 주제를 영어로 표현해 놨어요. The reason many convenience stores. 이건 뭐냐면은 편의점 같은 데는 사실 이십사 시간 하기 때문에 자물쇠가 있는 문이 필요가 없죠. 물론 약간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은 자물쇠가 있는 문이 필요가 없는데 자물쇠가 있는 문을 우리가 써야만 되는 이유, 규모의 경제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제조업자가 문을 만들 때 자물쇠 있는 문, 없는 문을 분간해서 만들면은 가격이 비싸진다는 얘기예요. 여러 개를 똑같이 찍어내야지 싸지거든요. 그런 걸 economies of scale, 규모의 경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모든 문을 찍어내는 사람들은 그냥 자물쇠를 가지고 있는 그런 문을 찍어내기 때문에 그냥 이십사 시 편의점에서 자물쇠가 필요 없더라도 이런 자물쇠가 있는 문을 보통 사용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자물쇠를 문에 필요하지 않은 많은 편의점들이 자물쇠가 있는 문을 구입하는 이유는 뭐뭇이다? 규모의 경제 때문이다. 문을 제조할 때 뭐 이런 식의 내용이 되겠어요. 여기서는 이제 이게 주제가 되겠죠. bother to는 애써 뭐뭐 하다입니다. bother ing는 뭐뭇을 괴롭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bother to 기억하시고요. 숙어입니다. 자, 자물쇠가 있는 문을 왜 구입할까? 물론 of course 아니면 to be sure라는 숙어도 있고요. forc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형식 구조가 되겠죠. Briefly, 뭐 잠시 문을 잠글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temporarily 라는 표현도 같은 뜻이고요. In the wake of 라는 것은 뭐뭇의 여파로의 뜻이 되겠습니다. Wake가 바퀴가 지나간 자국을 얘기하죠. 뭐 동사로는 뭐 깨라, wake up 이런 것도 쓰이지만요. Aftermath, 여파란 뜻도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도피해야만 됐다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Were forced to evacuate with little 아니면 with short notice니까 사전 통보 없이의 뜻이 되겠습니다. 뭐 이런 경우도 있다. 잠시 문을 닫아야 되는. 하지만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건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 위치 잘 기억하시고요. Even if 설사 뭐뭐 한다 할지라도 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을 닫을 가능성이 rule out, 제거하다 이 뜻이 되겠죠. 역시 동의어 쭉 써놨습니다. eliminate 제거하다, do away with 제거하다입니다. 수동태로 쓰고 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확실하게, 확실하게 with certainty, 문을 닫을 가능성이 확실히 없다 할 even if 지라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Is doubtful that 가주어 진주어 쓰이고 있고요. 의심스럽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뭐가? 가게가 find 오형식 구조로 쓰이고 가목적어, 진목적어 쓰이고 있고요. 오형식 구조니까 find 다음에 advantageous가 형용사 쓰고 있는 거 OUS 형용사로 끝난 접미어가 되겠죠. 기억하시고요. 자물쇠 없는 문을 구입하는 것이 이익이 될지는 의심스럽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기업체들이 have obvious 혹은 apparent 분명한 이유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물쇠 있는 문을 원하는 빼고밖에 물론 나올 수 있죠. 그 원인이 뒤에 나오는 거죠. Given 혹은 considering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뭐뭇을 고려할 때 대부분의 산업용 문들이 lock 그 자물쇠를 가진 채로 판매되는 점을 고려할 때 싸단 얘기죠. 모든 도어를 똑같은 방식으로 만드는 것이 싸다. 그래서 살짝 외워놔야 되겠죠. 그죠? 구분해서 뭐 만들면은 단가가 높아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규모의 경제에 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